이걸 듣고 있는 분 중에 혹시 지금 반지하에 사는 분 계신가요? 특히 1990년대 이전에 지어진 오래된 건물의 반지하 말입니다. 그리고 혹시 밤에 배수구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시나요? 꾸르륵, 쏴, 마치 펌프가 돌아가는 것 같은 소리인데 정작 펌프는 어디에도 없는 그런 소리 말이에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바닥에 물기가 없는지, 특히 화장실이나 주방 배수구 주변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아무 이유도 없는데 물이 위로 솟아오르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면 제발 지금 바로 그 집을 나가세요. 이건 장난이 아니고 진심으로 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2023년 11월 서울 신림동의 한 반지하에서 혼자 살았습니다. 딱 한 달 동안 정확히 32일을 그 집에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33일째 되는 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 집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평범한 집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 집에 저 혼자만 있었던 게 아니었다는 것을 말이죠. 바닥에서 계속해서 물이 솟아올랐습니다. 하루에 정확히 3번씩이었어요. 새벽 3시 17분, 낮 12시 42분, 그리고 밤 9시 33분. 시계를 맞춰놓은 것처럼 정확한 그 시간에 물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수건을 들고 그 물을 닦아냈습니다. 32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요. 그런데 33일째 되는 날 평소처럼 바닥의 물을 닦는데 수건이 빨갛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피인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녹물이었습니다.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 정확히 뭐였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제가 너무 성급하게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순서대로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처음부터 말이죠. 그래야 여러분께서 제 이야기를 듣고 조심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2023년 10월 31일이었습니다. 저 이지은은 당시 28살이었고 강남에 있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신림동의 반지하 원룸을 구했는데 월세는 40만 원, 보증금은 300만 원이었어요. 제가 찾던 조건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집이었습니다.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이상할 정도였죠. 중개사무소 사장님이 저를 재촉하듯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격에 이런 조건의 집은 정말 없어요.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기 전에 빨리 결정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사실 저는 빨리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3년을 사귄 남자친구와 막 헤어진 참이었고 함께 살던 집에서 당장 나와야 했거든요. 급했어요. 그래서 집을 제대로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게 첫 번째 실수였던 것 같아요. 계약서를 쓸 때 몇 가지 이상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집주인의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중개사무소 사장님이 주인분이 지방에 계셔서 제가 대리로 계약을 진행해드리는 거예요 라고 설명하셨죠. 둘째로 계약서에 특약사항이 하나 있었는데요.
임차인은 배수시설 관련 하자가 발생할 경우 자체적으로 해결해야 하며 이에 대한 비용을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없음이라는 조항이었습니다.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월세가 너무 저렴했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어요. 그리고 셋째로 이전 세입자가 딱 한 달 만에 이사를 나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중개사무소 사장님은 아, 그분은 회사 발령 때문에 급하게 지방으로 가셨어요 라고 설명하셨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것도 수상한 부분이었죠. 이사 짐을 풀면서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공기가 유난히 습했어요. 10월 말이면 날씨가 꽤 건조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방 안 공기는 축축했습니다. 반지하라서 그런가 보다 하고 제습기를 틀었는데요. 놀랍게도 3시간 만에 물통이 가득 찼습니다. 와, 여기 진짜 습하긴 하구나 하고 생각했죠. 그때만 해도 그게 단순히 습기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첫날 밤 새벽 3시쯤 잠에서 깼습니다. 뭔가 이상한 소리 때문이었어요. 꾸르륵, 쏴, 물이 흐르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아, 화장실에서 수도꼭지를 제대로 안 잠갔나 보다 싶어서 일어나 화장실로 갔습니다. 불을 켜고 보니 바닥에 물이 고여 있었어요. 배수구 주변에 손바닥만 한 크기로요. 뭐지? 내가 씻고 나서 물기를 안 닦았나? 하고 생각하며 수건으로 물을 닦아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자리에 들었죠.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갔더니 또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어젯밤에 분명히 닦았는데 말이에요. 이번에는 범위가 더 넓어져 있었습니다. 손바닥 2개 크기 정도였어요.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서도 반지하라서 습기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출근길에 중개사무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기요, 화장실에서 물이 계속 새는 것 같은데 확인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중개사무소 사장님은 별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듯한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아, 반지하는 원래 그럴 수 있어요. 환기를 자주 시키시고 물기를 잘 닦아주시면 괜찮을 거예요. 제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런데 배수구에서 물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그러자 사장님의 목소리가 약간 차갑게 변했습니다. 계약하실 때 특약사항 보셨죠? 배수 관련 문제는 세입자분이 자체적으로 해결하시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말하고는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11월 3일이 되자 상황이 더 이상해졌습니다. 물이 하루에 정확히 3번씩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새벽 3시 17분, 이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잠에서 깨게 됐습니다. 마치 알람을 맞춰놓은 것처럼 정확한 시간이었어요. 그 시간에 일어나서 바닥을 보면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낮 12시 42분이었습니다. 그 시간에는 제가 회사에 있어서 직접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퇴근해서 집에 돌아오면 거실 바닥에도 물이 고여 있었어요. 세 번째는 밤 9시 33분이었습니다. TV를 보고 있으면 어느 순간 발이 차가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고개를 숙여 바닥을 보면 제 발 주변으로 물이 차올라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배수관이 역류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배관 업체에 연락을 해서 기사님을 불렀어요. 기사님이 오셔서 배수구를 열어보고 이것저것 확인하시더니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상한데요? 막힌 곳도 없고 배관 상태도 정상인데요. 제가 답답한 마음에 물었습니다. 그럼 왜 물이 계속 올라오는 건가요? 기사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글쎄요. 지하수일 수도 있는데 이 동네가 지하수위가 높은 지역은 아닌데 말이죠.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기사님이 이상한 질문을 하나 하셨어요. 혹시 여기가 옛날에 뭐였는지 아세요? 제가 고개를 저으며 뭐긴요. 주택이조라고 대답하자 기사님이 다시 물으셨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 건물이 지어지기 전에 여기가 뭐였냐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걸 전혀 몰랐습니다. 기사님의 표정이 뭔가 심상치 않아 보였지만 결국 일단 배관에는 이상이 없으니까 비용은 5만 원입니다. 라고 말씀하시고는 가셨습니다. 11월 7일 물의 양이 점점 더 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배수구에서만 올라오는 게 아니었어요. 벽에서도 물이 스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벽지가 축축하게 젖어 있었고 방 안에는 곰팡이 냄새가 진동했어요. 톡 쏘는 그 특유의 냄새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점은 단순한 곰팡이 냄새가 아니라 뭔가 다른 냄새가 섞여 있었다는 겁니다. 흙 냄새 같기도 하고 썩은 물 냄새 같기도 한 묘한 악취였어요. 그날 밤 9시 33분 저는 시계를 보면서 물이 올라오는 순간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정확히 그 시간이 되자 꾸르륵 하는 소리와 함께 거실 바닥에서 물이 솟아오르기 시작했어요. 분수처럼 세차게 솟구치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마치 땅속에서 스며드는 것처럼 바닥 타일 틈새로 물이 배어 나왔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고 바닥 가까이에서 그 물을 자세히 관찰했습니다. 물이 맑지 않았어요. 뿌옇게 흐렸고 그 안에 뭔가 작은 것들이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머리카락인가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 그것보다 훨씬 가는 실 같은 것들이었어요. 호기심에 손을 넣어봤습니다. 물은 얼음물처럼 차가웠어요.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손가락 끝에 뭔가 부드러운 게 닿는 느낌이 들었다는 겁니다. 미역 같기도 하고 천조각 같기도 한 그 촉감에 이게 뭐지? 하고 생각하는 순간 물속에서 뭔가가 제 손목을 잡았습니다. 으악! 저는 비명을 지르며 재빨리 손을 빼냈습니다. 물이 사방으로 튀었고 저는 뒤로 물러나 앉았어요. 심장이 터질 듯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다시 바닥을 보니 그냥 고여있는 물뿐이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환각이었나? 내가 너무 예민해진 건가? 하고 생각하며 떨리는 손으로 수건을 집어들고 물을 닦아냈습니다. 11월 10일 저는 친구 수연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연아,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 와서 술 한잔 할래? 수연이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응? 갑자기 왜? 무슨 일 있어? 저는 최대한 밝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냥 혼자 있으니까 외로워서 오랜만에 같이 놀자. 그래, 알았어. 갈게. 사실 수연이에게 이 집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일들에 대해 말하고 싶었습니다. 물이 계속 올라온다는 것, 배수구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는 것. 하지만 막상 말하려고 하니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말하면 미쳤다고 생각하겠지. 스트레스 받아서 환각을 보는 거라고 할 거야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수연이가 저녁 7시쯤 집에 도착했습니다. 치킨과 소주를 잔뜩 들고 와서는 첫마디로 이렇게 말했어요. 야, 여기 되게 습한데 반지하라 그래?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원래 반지하가 다 그렇잖아. 수연이가 코를 킁킁거리며 말했습니다. 근데 곰팡이 냄새도 좀 나는데 환기 자주 시켜야 할 것 같아. 응, 그럴게. 우리는 술을 마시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회사에서 있었던 일, 전 남자친구 이야기, 앞으로의 계획 등등. 오랜만에 웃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처음으로 제대로 웃은 것 같았어요. 저는 슬쩍 시계를 봤습니다. 9시 27분, 6분 후면 물이 올라올 시간이었어요. 손에 땀이 났습니다. 지금 물이 올라오면 수연이도 보겠지. 그럼 내가 미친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할 수 있어. 9시 30분이 되었습니다. 저는 화장실 간다는 핑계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사실 거실 바닥을 확인하려고 한 거였죠. 9시 33분 꾸르륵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저는 수연이에게 물었어요. 수연아, 저 소리 들려? 수연이가 고개를 갸웃하며 반문했습니다. 응? 무슨 소리? 저기, 저 물 흐르는 소리. 무슨 소리? 나는 못 들었는데. 저는 바닥을 내려다봤습니다. 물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분명히 보였습니다. 저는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저기, 저기 물 봐. 수연이가 제가 가리키는 곳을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어? 어디? 뭐가? 저기, 바닥에 물. 수연이가 바닥에 손을 대보더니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은아, 여기 안 젖었는데? 말랐어. 저도 황급히 바닥을 만져봤습니다. 말라 있었어요. 완전히 이상한데. 방금 분명히 물이 있었는데. 수연이의 표정이 걱정스럽게 변했습니다. 지은아, 너 요즘 많이 힘들었지? 전 남친이랑 헤어지고 급하게 이사까지 하고 너무 스트레스 받은 거 아니야? 저는 필사적으로 부인했습니다. 아니야, 나 진짜 봤어. 물이 분명히 있었어. 지은아, 오늘 우리 집에 가서 자고 갈래? 너 여기서 혼자 있으니까 그런 거 같아. 화가 났습니다. 제가 미쳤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분명해 보였거든요. 나 괜찮아. 그냥 내가 착각한 거겠지. 술이나 더 마시자. 수연이는 11시쯤 집에 돌아갔습니다. 나가면서도 계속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며 진짜 이상하면 언제든지 전화해. 바로 달려올게라고 말했어요. 응, 고마워. 조심해서 가. 문을 닫고 혼자 남았을 때 거실 바닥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물이 있었어요. 손바닥 3개 정도 크기로 고여 있었습니다. 분명히 있었어요. 수연이는 못 봤지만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왜 수연이는 못 본 걸까? 내가 정말 미친 건가? 환각을 보는 건가? 핸드폰을 꺼내 수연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 와줘서 고마워. 덕분에 기분 좀 나아졌어. 곧 답장이 왔습니다. 키읔키읔 당연하지. 근데 진짜 이상한 거 있으면 바로 말해. 너 진짜 걱정돼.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새벽 3시 17분 또 그 소리와 함께 잠에서 깼어요. 이번에는 소리가 더 컸습니다. 꾸르륵 쏴. 정말 펌프가 돌아가는 것 같은 소리였어요. 일어나서 화장실로 갔습니다. 그리고 경악했어요.
욕조에 물이 가득 차 있었던 겁니다. 넘쳐 흐르고 있었어요. 바닥이 물에 잠겨서 발목까지 차올라 있었습니다. 이게 대체? 저는 황급히 욕조로 다가가 수도꼭지를 잠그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잠겨 있었어요. 어떻게 수도꼭지가 잠겨 있는데 물이 가득 찬 거지? 욕조 안에 물을 들여다봤습니다. 물은 뿌옇게 흐려져 있었고 그 안에 뭔가가 떠다니고 있었어요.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긴 여자 머리카락이 잔뜩 떠다니고 있었어요. 내 머리카락인가? 하고 생각하며 손으로 건져냈는데 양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 움큼 두 움큼, 이건 정상이 아니었어요. 거울을 봤습니다. 제 머리는 멀쩡했어요. 전혀 빠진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머리카락은 대체 누구 거지? 다시 욕조물을 보니 머리카락이 더 많아져 있었습니다. 물 표면에 둥둥 떠다니는 머리카락들이 마치 누군가가 물속에 잠겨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물을 빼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손을 뻗어 욕조 바닥에 있는 배수구 마개를 빼려고 했어요. 물속으로 손을 집어넣었습니다. 그 순간 뭔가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물속에서요. 부드러운 여자의 손이었습니다. 그 손이 저를 물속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했어요. 으악! 저는 있는 힘을 다해 손을 뿌리쳤습니다. 욕조에서 멀어지려다가 미끄러져 바닥에 넘어졌어요. 바닥은 온통 물투성이었습니다. 엎드린 채로 욕조를 쳐다봤습니다. 물이 넘실거리고 있었어요. 마치 파도가 치는 것처럼요. 그리고 수면 위로 뭔가가 떠올랐습니다. 얼굴이었어요. 물속에서 위를 쳐다보고 있는 여자의 얼굴. 눈을 크게 뜨고 입을 벌린 채로 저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르며 화장실에서 기어 나왔습니다. 문을 쾅 닫고 등을 기댄 채 숨을 헐떡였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11월 15일 저는 집주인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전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중개사무소에 전화를 걸었어요. 집주인분 연락처 좀 주실 수 있나요? 정말 급한 일이 있어서요. 중개사무소 직원이 난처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희도 요즘 집주인분한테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원래는 한 달에 한 번씩은 연락이 되는데 이번 달은 전혀. 그럼 어떻게 해요? 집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일단 저희가 계속 연락을 시도해 볼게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저는 도서관에 가서 이 집과 이 건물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신림동의 주택 역사, 옛날 지도, 뭐든지 찾을 수 있는 건 다 찾아봤습니다. 구청 홈페이지에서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하고 건축물 대장도 떼어봤어요. 이 건물은 1987년에 지어졌더군요. 그 전에는 빈터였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논이었다고 나와 있었어요. 논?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1970년대 항공사진을 찾아봤습니다. 그 자리를 확대해서 보니 작은 건물 같은 게 있었고 그 옆에 웅덩이나 연못처럼 보이는 게 있었어요. 1980년대 지역 신문 기사를 찾다가 흥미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신림동 폐가 철거, 20년 방치 끝에라는 제목의 1985년 3월 12일자 기사였어요. 신림동 산 42-5번지 일대의 폐가가 드디어 철거됐다. 이 건물은 1960년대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며 1965년 이후 주인 없이 방치되어 왔다. 인근 주민들은 오랫동안 이 건물의 음침한 분위기 때문에 아이들이 무서워한다며 철거를 요청해왔다. 특히 이 집 지하에는 우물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기사는 거기서 끊겨 있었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찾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충분했습니다. 우물, 지하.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바로 그 위에 지어진 건물이었던 겁니다. 11월 20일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이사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도 채 안 됐지만 보증금을 포기하더라도 여기서 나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짐을 쌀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매일같이 물을 닦아야 했거든요. 새벽 3시 17분, 낮 12시 42분, 밤 9시 33분. 하루에 3번씩 규칙적으로 물이 솟아올랐고 이제는 거실만이 아니라 화장실, 주방, 심지어 침실까지 집 안 전체에서 물이 올라왔습니다. 만약 제가 물을 닦지 않으면 발목까지 차올랐어요. 왜 나한테만 보이는 걸까? 수연이는 못 받고 배관 기사님도 이상 없다고 했는데 계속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게 진짜 환각이라면 제가 정신과에 가야 하는 건가? 아니면 정말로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11월 25일 저는 다시 수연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연아, 미안한데 오늘 한 번만 더 와줄 수 있어? 정말로 너무 무서워서. 수연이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응? 무슨 일인데? 또 뭔가 이상한 거 봤어? 그냥 집이 너무 이상해. 물이 계속. 제 말을 끊고 수연이가 말했습니다. 지은아, 너 진짜 병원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스트레스성 환각일 수도 있잖아. 제발 수연아, 딱 한 번만 더. 내가 미친 게 아니라는 걸 확인하고 싶어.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수연이가 이상한 말을 했어요. 지은아, 나 어제 갔었잖아. 어? 어제? 무슨 소리야? 너 어제 나한테 전화했어. 와달라고. 그래서 저녁에 갔었잖아. 우리 술도 마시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수연아, 나 어제 너 안 불렀어. 진짜야. 지은아, 무슨 소리야? 분명히 내 목소리였는데. 7시쯤 내 집에 갔었어. 나 어제 너한테 전화 안 했어. 혼자 집에 있었어. 아무도 안 불렀다고. 통화가 끊겼습니다. 수연이가 끊어버린 거였어요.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냈어요. 수연아, 진짜야. 나 어제 너 안 불렀어. 제발 믿어줘. 한참 후에 답장이 왔습니다. 지은아, 미안해. 나 지금 너무 무서워. 어제 내 집에서 진짜 이상한 일이 있었거든. 너 정말 기억 못하는 거야? 우리 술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집 안에 불이 전부 꺼졌어. 그리고 화장실에서 물 흐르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렸어. 나 너무 무서워서 저거 뭐야? 라고 물었는데 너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화장실 쪽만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어. 그래서 나 혼자 무서워서 먼저 나왔어. 정말로 기억 안 나? 저는 아무 기억도 없었습니다. 어제 뭘 했지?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 TV를 봤던 것 같은데, 혼자였어요. 수연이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확실합니다. 그런데 수연이는 어제 제 집에 왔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대체 누가 수연이를 부른 걸까요? 11월 30일, 오늘이 계약 만료일입니다. 정확히 한 달이 되는 날이에요. 저는 이사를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디든 상관없었어요.
여기만 아니면 됐습니다. 짐을 쌌습니다. 큰 짐은 없었어요. 옷가방 하나하고 노트북 그리고 몇 가지 생활용품이 전부였습니다. 밤 9시쯤 마지막으로 집 안을 둘러봤어요. 9시 33분. 마지막으로 물이 올라올 시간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걸 보고 싶었어요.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시계를 쳐다보며 기다렸습니다. 9시 32분 50초, 55초, 9시 33분 정각, 꾸르륵 익숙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닥을 내려다봤어요. 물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양이 달랐어요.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물이 순식간에 발목을 넘어 종아리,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뭐야? 저는 황급히 현관문으로 뛰어갔습니다. 문 손잡이를 잡고 돌렸어요. 안 열렸습니다. 아무리 힘을 줘도 손잡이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열려, 제발 열려. 필사적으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물은 계속해서 차올라 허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창문으로 달려갔습니다. 반지하 창문이라 작긴 했지만 사람이 빠져나갈 수는 있는 크기였어요. 창문을 열려고 했습니다. 잠겨 있었어요. 안쪽에서 잠긴 거였습니다. 제발, 제발. 물이 가슴까지 차올랐습니다. 숨쉬기가 점점 힘들어졌어요. 거실 바닥에 있는 배수구를 봤습니다. 거기서 물이 계속해서 솟아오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배수구에서 뭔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손이었어요. 하얀 여자의 손. 손가락이 유난히 길었습니다. 그 손이 바닥을 짚었습니다. 그리고 팔이 나왔고 어깨가 나왔고 머리가 나왔습니다. 긴 머리카락이 얼굴을 완전히 가리고 있었어요. 그녀는 천천히 배수구에서 기어 나왔습니다. 물속에서요. 마침내 몸 전체가 나왔고 그녀는 물속에서 일어나 섰습니다. 저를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머리카락 사이로 눈이 보였어요. 같이 있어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러 겹으로 겹쳐진 것 같은 여자의 목소리였어요. 물속에서 울리는 듯한 혼자는 너무 싫어. 그녀가 물속을 걸어서 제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도망칠 곳이 없었어요. 물은 이미 목까지 차올라 있었습니다. 그녀가 제 바로 앞에 섰습니다. 손을 뻗어 제 얼굴을 만졌어요. 얼음처럼 차가운 손이었습니다. 같이 아래로 가자. 그녀가 저를 끌어당기기 시작했습니다. 물속으로. 저는 저항할 수 없었어요. 물속에 완전히 잠겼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물속에서 눈을 떴습니다. 그녀가 보였어요. 이제 얼굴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20대 초반쯤으로 보이는 젊은 여자였어요. 예뻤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하얗게 부어 있었어요. 오랫동안 물속에 잠겨 있었던 사람처럼요. 그녀가 웃었습니다. 이제 혼자가 아니야. 계속해서 저를 아래로 끌어당겼습니다. 바닥에 닿았습니다. 거실 바닥이요. 그런데 바닥이 열렸어요. 배수구보다 훨씬 큰 구멍이 있었습니다. 우물이었어요. 그 안으로 끌려 들어갔습니다. 어두웠습니다. 너무 깊었습니다. 계속해서 아래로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얼마나 내려갔을까요? 눈을 떴습니다. 천장이 보였어요. 낯익은 천장이었습니다. 거실 천장이요. 저는 일어나 앉았습니다. 바닥이 말라 있었어요. 시계를 봤습니다. 오전 8시였습니다. 꿈이었나?
핸드폰을 집어들었습니다. 12월 1일이라고 표시되어 있었어요. 어제는 11월 30일이었는데 그럼 하룻밤을 잔 건가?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중개사무소에서 온 거였어요. 지은 씨 계약이 만료됐는데 연장하실 건가요? 집주인분한테 드디어 연락이 닿았어요. 연장을 원하시면 연락주세요. 또 다른 문자가 있었습니다. 수연이한테서 온 거였어요. 어젯밤 11시에 온 문자였습니다. 지은아, 너 어제 내가 전화했을 때 왜 그랬어? 목소리가 너무 이상했어. 도와줘라는 말만 계속 반복하고 무슨 일 있는 거야? 전화 좀 받아봐. 저는 수연이에게 전화한 기억이 없었습니다. 발신 기록을 확인해 봤어요. 어젯밤 10시 47분에 수연이에게 전화를 걸었더군요. 통화 시간은 3분 27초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그날로 집을 나왔습니다. 짐도 제대로 챙기지 않고 그냥 나왔어요. 다른 친구 집으로 갔습니다. 수연이가 아닌 다른 친구요. 일주일 동안 거기서 지내다가 신촌에 있는 다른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12월 10일쯤 수연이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지은아, 너 진짜 괜찮은 거야? 나 네가 너무 걱정돼서. 그날 이후로 너 계속 이상해. 만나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일을 전부 말했어요. 물이 올라온 것, 배수구에서 나온 그 여자, 모든 것을요. 수연이는 믿지 않았습니다. 지은아, 너 진짜 많이 힘들었나 봐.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병원도 한번 가보는 게 어때? 그날 이후로 수연이와 연락이 끊겼습니다. 2024년 1월 어느 날 신문기사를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신림동 반지하 주택서 30대 여성 익사체 발견. 신림동 산 42-7번지 반지하 주택에서 30대 여성 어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 경찰 조사 결과 어씨는 욕조에서 익사한 것으로 추정된다. 특이한 점은 수도가 잠겨 있었고 문과 창문이 모두 안에서 잠겨 있었다는 것이다. 어씨는 약 한 달 전에 이 집에 입주한 것으로 알려졌다. 주소를 자세히 봤습니다. 산 42-7번지. 제가 살았던 집은 산 42-5번지였습니다. 바로 옆집이었어요. 지금 저는 신촌에서 살고 있습니다. 가끔 꿈을 꿉니다. 물속에 있는 꿈이요. 그 여자가 나타납니다. 웃으면서 말해요. 곧 갈 거야. 우리 다시 같이. 깨어나면 바닥이 젖어 있습니다. 배수구 주변에 물이 고여 있어요. 매일 아침마다요. 그리고 요즘 들어 또 그 소리가 들립니다. 새벽 3시 17분에요. 꾸르륵, 쏴. 또 시작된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반지하에 살고 계신다면, 그리고 배수구에서 아무 이유 없이 물이 올라온다면 절대로 그 물을 닦지 마세요. 물을 닦으면 그녀가 알게 됩니다. 당신이 그 물을 볼 수 있다는 걸요. 그럼 그녀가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혼자 있고 싶지 않거든요. 함께 있고 싶어 해요. 물속에서 영원히.